두 개 자치단체가 공존하는 충북혁신도시는 행정 일원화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충청북도와 진천군, 음성군이 손을 잡고 행정을 통합하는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통합을 추진하고 있는 충북대와 교통대가 교명 선정 작업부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향후 고비가 많은 만큼 통합대학의 비전 공유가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증조할머니와 사는 8살 장훈의 가족은 어려운 상황 속에 월세집까지 비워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사연이 소개된 이후 곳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이어져 새로운 집으로 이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한 지적장애인이 자신의 이름으로 무려 8년 동안이나 몰래 수면제를 타간 사람이 있다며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지적장애인의 자녀를 돌봐주던 어린이집 교사였다고 하는데요. 안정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주시 대소원면에 사는 지적장애인 A씨는 감기약을 처방받으러 병원에 갔다가 뜻밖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수면제와 감기약을 함께 복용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A씨가 수면제를 처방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먹는다 해도 그거는 병원에서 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솔직히. 그래가지고 황당하네? 누가 주지? 그렇죠. 8년 동안.
A씨 명의로 수면제가 처방된 기간은 지난 2014년부터 2021년까지 약 8년. 수면제를 결제한 사람을 확인해 보니 과거 A씨의 둘째 아이가 다녔던 어린이집의 교사 B씨였습니다. 과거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만 알면 진료와 처방을 받을 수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시청사 이거 보니까 계속 꾸준히 일주일 일주일, 그 2주, 이게 계속 다달이 타갔다고.
지난달 A씨의 민원에 따라 조사에 착수한 충주시는 B씨가 A씨의 명의를 도용해 수면제를 처방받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B씨는 당시 자신이 수면제를 처방받았던 건 수면제 양이 부족했던 전 남편을 위해서였다고 해명했습니다. 다만 지적장애인인 A씨가 본인 명의로 처방받으면 공짜라고 먼저 제안해 함께 갔던 것이 시초라며 이후 A씨 이름으로 계속 처방받은 게 사실인 만큼 대가를 치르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충주시는 B씨에게 의료급여법에 따른 부당이득금 환수 절차에 착수하는 한편 경찰에 고발 조치할 예정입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충북혁신도시는 진천군과 음성군 두 개의 자치단체가 공존하는 한 지붕 두 가족 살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군민들에게는 행정구역이 나뉘어 여러 불편이 생기고 또 비슷한 유형의 공공시설도 두 개씩 짓게 됩니다. 행정 일원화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돼 왔는데 충청북도와 진천군, 음성군이 용역을 실시해 행정을 통합하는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진천군 덕산읍 336만 제곱미터와 음성군 맹동면 353만 제곱미터에 걸쳐 있는 충북혁신도시. 생활권은 한 동네로 같지만 행정구역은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나뉘면서 여러 불편이 생겨났습니다. 예를 들어 음성 맹동면에 위치한 물놀이장의 경우 요금이 성인 6,000원, 어린이는 4,000원을 받지만 50%의 할인을 받는 음성 군민과 달리 진천 군민은 이런 혜택이 없습니다.
물놀이 개장했다고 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갔는데 진천 사람이라고 할인 안 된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지 않았죠.
공공시설의 경우 진천에는 육아, 음성에는 체육시설이 있지만 주민등록이 달라서 사용조차 못하기도 합니다. 도서관과 각종 센터도 중복되면서 예산 낭비를 부르고 있습니다. 행정 일원화가 필요하다고 꾸준히 제기된 이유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충청북도와 진천군, 음성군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장기적으로 혁신도시의 행정 일원화가 필요한데 어떤 방안이 적절할지 연구 용역을 통해 찾기로 했습니다.
도시가 생성된 게 한 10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더니 공공시설이나 이런 거에 대한 중복 투자라든지 그리고 그거를 이용하는 지역 주민 간의 불편사항도 있어서 그런 부분을 좀 합리적으로 해결하고자.
일원화 관리는 크게 자치단체 조합, 특별지자체, 발전지원센터를 설립하는 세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내년 3월 말까지 이원화로 인한 불편사항을 하나하나씩 정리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해결을 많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선택할 예정입니다.
혁신도시의 행정체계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가져갈 것이 바람직한지에 대한 그런 내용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연구를.
행정 효율을 높여 중부권 핵심 지역으로 거듭나려는 충북 혁신도시의 노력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 주목됩니다. CJB 박원입니다.
충청북도가 민선 8기 출범 2년 만에 투자 유치 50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2년 동안 SK하이닉스와 LG에너지솔루션 등 반도체와 2차 전지 첨단 산업 분야를 포함한 868개 중견 중소기업을 유치하며 민선 8기 목표인 60조 원의 83.5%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민선 8기 투자 유치 성과가 실제 투자로 완료되면 37,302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충북대가 지역주민 공청회와 학내 구성원 설명회를 열어 한국교통대와의 통합 추진 경과를 보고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합니다. 교명 선정 작업이 난항을 겪으며 대학 통합이 첫 고비를 맞은 가운데 무엇보다 통합대학의 큰 비전을 공유하는 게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상호 기자입니다.
대학 통합을 전제로 글로컬 대학 30사업에 선정된 충북대와 한국교통대는 2027년 3월에 통합대학을 출범시킨다는 목표입니다. 지난 3월 6개 분과를 둔 통합추진위원회를 발족한 두 대학은 이달 말까지 통합신청서를 교육부에 제출하도록 돼 있습니다. 아직 통합의 세부 과제들이 확정되지 않아 통합신청서는 상당 부분 계획서 형태로 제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양 대학이 통합 논의를 본격화하고 지역사회 의견 수렴에 나서면서 몇몇 첨예한 부분에서 이견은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 한국교통대는 최근 의왕과 증평, 충주 캠퍼스에서 지역 주민 설명회를 가졌는데 유사 중복학과 통폐합과 학생 정원 감소에 대한 우려가 나왔습니다. 충북대도 다음 주 월요일 공청회를 열어 지역 주민과 동문들에게 통합 경과를 보고하고 대학 통합 방향에 대한 패널 토론을 벌입니다. 화요일엔 학내 구성원들을 상대로 통합 추진 경과를 설명하고 의견을 수렴하기로 했는데 다양한 목소리가 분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 양 대학은 통합대학 교명 선정을 위해 내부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아이디어 공모를 마쳤지만 더 이상 논의를 진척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비가 앞으로 한두 번이 아닐 것이기 때문에 이를 극복하기 위한 비전 공유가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충북대학교가 과거에 두 번의 통합을 시도했던 적이 있었지만 실패를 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저희가 통합을 통해서 중부권의 거점 대학을 넘어서 중부권 최고의 대학으로 거듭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2022년 24만 명이던 충북의 학령 인구는 30년 후 13만 명으로 약 10만 명가량 줄어듭니다. 감소율이 전국 평균과 같은 43.5%에 달합니다. 대학 통합은 안 되면 그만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한다는 각오로 추진 동력을 다시 끌어올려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CJB 조상호입니다.
얼마 전 천운의 힘을 통해 증조할머니와 사는 8살 장훈의 가족이 집을 비워야 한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 속에 1,700여만 원의 성금이 모여 장훈의 가족에게 전달됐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올해 초등학교에 입학한 장호는 증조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먹고 싶은 것도 배우고 싶은 것도 많은 나이지만 증조할머니가 장호에게 해줄 수 있는 건 많지 않습니다. 공공근로와 식당 일을 하며 세 가족의 생활비를 벌고 있지만 턱없이 부족하기만 합니다. 무엇보다 장호 할아버지 입원비를 갚지 못해 빚까지 떠안는 상황에서 월세집까지 비워야 해 막막하기만 한 상황.
천원의 힘 23번째 후원 아동인 장호의 사연이 소개된 이후 곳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신협 충북 두손모아 봉사단은 장호가 주거에 대한 걱정 없이 건강하게 잘 자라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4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장훈회가 이번 저희 지원을 통해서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하면 좀 저희는 좀 기쁘게 좀 생각할 거고요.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통해서 장호가 아프지 않고 좀 씩씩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김영식님께서 200만 원, 익명의 후원처와 한 통화에 3,000원인 ARS 전화, 계좌 모금으로 70만 3,900원이 더해져 장호네 가족에게 총 1,760만 원의 성금이 전달됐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오기 전 장호네 가족은 새로운 집으로 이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우, 너무 힘들게 살았어요. 그랬는데 참 이렇게들 도움을 주셔서 앞으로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CJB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 앞으로도 우리 지역 아동들의 건강한 성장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CJB 김세희입니다.
충북대 의과대학 충북대병원 교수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최근 고창섭 총장이 2학기 미등록 의대생은 제적된다고 개별 고지한 것에 대해 강력 항의했습니다. 비대위는 오는 11일 예정된 총장 면담에서 해당 협박성 고지에 대해 항의하고 학생들의 개인적인 휴학을 수용하도록 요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충북대병원 진료 운영 방안에 대해 교수들의 의견을 듣고 투쟁 방법을 결정할 계획이며 이를 위해 다음 주 초반에 임시총회를 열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강릉 단오제가 어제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는 옛날 단오축제를 그대로 재현한 공연부터 무대와 객석의 벽을 없앤 참여형 콘텐츠까지 다채로운 즐길거리로 관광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연방송 송혜림 기자입니다.
강릉 남대천 일대가 흥겨운 단오 축제장이 됐습니다. 어여쁜 한복도 입어보고 창포물에 머리를 감아보기도 하고 하늘 높이 그네를 뛰어보기도 합니다. 평소 해보지 못했던 체험을 하다 보면 어느새 축제의 흥에 흠뻑 빠집니다.
매년 이거 단오제 할 때마다 이렇게 구경 오는데 오늘 별신굿을 좀 안 해서 조금 아쉬웠고요. 저기 입구 쪽에서 뭐 엿장수들이나 이런 품바 공연 보는 게 되게 즐거웠습니다.
이번 단오제는 특히 체험형 공연이 풍성합니다. 난장과 공연, 체험 등을 무대와 객석을 구분하지 않고 자유롭게 구성했습니다. 난장구역은 오락과 스낵, 공산품 등 분야별로 나뉘어 관광객들의 편의성을 더했습니다.
또 친환경 축제로 진행됩니다. 시민상점과 푸드트럭 행사장 등에선 일회용품 대신 다회용품을, 비닐봉지 대신 장바구니나 에코백 사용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많은 행사가 동시다발적으로 열리는 만큼 시민들이 오셔서 나름대로 즐겁게 그리고 행복한 그런 축제를 마음껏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강릉 단오제는 솟아라 단오라는 주제로 오는 13일까지 여드레 동안 펼쳐질 예정입니다. 지원뉴스 송혜림입니다.
충청북도가 사흘 동안 수도권 도시민들을 대상으로 귀농 귀촌 유치 활동을 전개합니다. 충청북도는 오늘부터 서울 AT센터에서 열리는 2024 성공 귀농 행복 귀촌 박람회에 참가해 지역의 귀농 귀촌 정책을 홍보하고 1대1 맞춤형 상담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열린 박람회 개막식에서는 김영환 지사가 강연자로 나서 귀농 귀촌의 새로운 흐름을 주제로 특강했습니다. 청주교육지원청이 2025학년도 중학생 모집 학교군 조정안을 행정 예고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9개 중학교가 속해 있는 제2학교군이 너무 광범위해 학생 통학에 어려움이 많다는 지적에 따라 무심천을 경계로 2개 학교군으로 나눴습니다. 또 오송에 내년에 중학교 한 곳이 추가로 개교함에 따라 새로운 학교군을 신설했습니다. 이에 따라 청주중학교는 학교군이 5개에서 7개로 늘었고 읍면 단위에 적용하는 학구는 8개로 1개 줄어들게 됩니다. 청주시는 올해 상반기 1%대 초저금리 청주형 소상공인 육성자금 300억 원이 조기 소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청주형 소상공인 육성자금은 은행 대출 금리 중 3%의 이자를 3년간 지원하는 방식이며 올해 상반기 941개 업체가 지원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올해 하반기 300억 원 규모의 2차분 접수는 오는 8월부터 시작하며 착한 가격 업소에 대한 지원폭은 업체당 5천만 원에서 7천만 원으로 확대됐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연내 코스피 이전 상장을 위해 최근 100% 자회사인 에코프로 글로벌과 합병 등기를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합병으로 에코프로비엠은 직접 유럽 헝가리 데브렌체 공장 건설과 현지 사업을 진두지휘하고 최고 경영진이 주도하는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본격 지원에 나섭니다. 현재 에코프로비엠은 하반기 상장 예비심사를 신청하기 위해 NH투자증권을 이전 상장 주관사로 선정하고 기업 실사 등을 진행 중입니다. 청주시 상당보건소는 장기기증 인식 개선과 생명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장기기증 사례 수기를 공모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모 주제는 기증자 유가족과 이식 수혜자, 장기기증 등록, 주변 이야기 등 장기기증 관련 내용입니다. 신청은 오는 28일까지 상당보건소 방문과 우편, 이메일 접수로 가능하고 당선작은 오는 8월 발표합니다.
오늘 낮 12시 40분쯤 청주시 복대동의 한 도로에서 50대 운전자가 몰던 승용차가 상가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상가 앞을 지나던 50대 A씨가 차에 치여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은 운전 미숙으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가 5년 만에 청주에서 프로야구 경기를 치릅니다. 한국야구위원회 KBO는 오는 18일부터 20일까지 키움 3연전, 오는 8월 20일부터 NC 3연전 등 모두 6경기를 청주구장 개최로 변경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청주구장 관중석은 1,500석으로 예매는 경기 일주일 전에 시작됩니다. KBO는 자동 볼 판정 시스템 ABS를 설치하고 오는 11일 마지막 점검과 16일 독립야구단 경기를 통해 시범 운영에 나설 예정입니다.
충북대와 한국교통대가 통합을 추진하고 있지만 예상대로 난관이 많습니다. 하지만 추구하는 공동 목표에 흔들림이 없다면 또 못할 일도 아닐 겁니다. 작은 디테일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지역과 대학의 미래를 위해 상생의 지혜를 발휘해 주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CJB 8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